저희 순돌이가 되게 오래 살았죠. 스물네 살까지 샀는데 한 살이 아니었다, 세 살이었다라는 게 밝혀지면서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요. 뭐 퇴근하고 숨을 쉬는지 뭐.
일어나지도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관리할까 생각했을 때 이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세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가족분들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저랑 같이 이제 살고 있는 반려동물은 이남 이녀기도 하고 이견 이묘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반려견으로는 열네 살 된 푸들 멜로디가 있고, 사실 저희 집 애들 이름 때 얘기 드릴 때가 좀 창피하긴 한데 이름이 너무 소녀 취향이라서 우리 멜로디 동생 열세 살 된 말티즈 리듬이가 있어요. 저에게 만약에 한 번 더 반려견을 만날 친구가 되면 이제 그 친구 이름은 하모니겠죠. 예. <laughs> 그 멜로디는 저랑 좀 어, 독특한 사연이 있는 게, 멜로디보다 이제 제가 먼저 떠나지 않고 제가 멜로디를 떠나보낸다고 하면 멜로디의 전생애가 저랑 함께 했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멜로디 엄마 이제 도도라는 푸들이 있었는데, 이 친구가 제가 동물병원 있을 때 진료했던 친구인데, 이 친구가 멜로디를 잉태하는 순간에도 제가 옆에 있었고, 그리고 멜로디에 임신했던 것도 제가 진단을 했고, 멜로디는 제왕절개로 태어났는데 제왕절개도 제가 집도를 했었고, 보호자님께서 이 아이를 가장 잘 기를 분은 선생님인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제가 없는 날 저희 동물병원 진료실에 이제 멜로디가 가만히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멜로디가 지금 십사 년째 저랑 같이 생활하고 있고요. 리듬이는 어 사실 이제 수의사가 하면 안 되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유일하게 어, 돈을 지불하고 데려온 애가 리듬, 리듬인 것 같은데, 멜로디랑 저랑 이제 그 출퇴근을 한동안 같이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부터 한 십 년 전에는 지하철에서 상자 안에서 강아지를 넣어놓고 판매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보통 그럴 때는 그냥 안 본 척하고 외면하면서 지나왔었는데, 그날 따라서 말티즈 친구 한 마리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laughs> 안아가지고 집까지 쭉 와가지고 지금 십사 년째 살고 있는 리듬이가 있고요. 리듬이는 이런 좀 뭐라고 할까, 신분을 좀 세탁을 하기 위해서 요즘 말티즈들은 다들 이제 미용을 좀 짧게 하고 시원하고 편안하게 지내는데, 저희 리듬이는 어, 요 출생 비밀을 숨겨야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털을 늘 길게 길러놔요. 저희 미용실을 가거나 아니면 이제 강아지 좀 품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얘 혈통이 있는 애 아니냐, 어, 뭐 되게 누구 수상했던 누구랑 닮았는데 그 아이 혈통 아니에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제 저희 리듬이는 어 이제 그 지하철이 고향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 리듬이가 되게 약간 우화병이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밑에 뭔가 깔려져 있으면 잘 걷지 않거나 막 이런 적이 있어서 제가 지금까지는 리듬이한테 잘 숨겨서 이제 왔는데, 언젠가는 이제 고백할 때가 있겠죠. 너는 어, 너는 지하철에서 왔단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될 때가 있을 것 같고요. 저희 집 고양이들이 사실은 더 나이가 많았어요. 주황이랑 꼬맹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열다섯 살, 이제 열여섯 살 이 친구들이 있었는데 작년에 이 친구들이 또 갔어요. 근데 개만족 티비에 <laughs> 고양이 보호자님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고양이 집사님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고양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하는 법칙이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들이 떠나면 새로운 고양이가 들어온다고. 그래서 좀 저희 집 고양이가 없는데 갑자기 갈, 오갈 데 없는 친구들이 있다고 해서 임시보호로 됐는데 본의 아니게 이 아이들이 저희 집에 눌러 앉았어요. 그래서 고양이 두 마리가 보존이 돼서 지금은 벨라랑 돈이라고 하는 랩돌 고양이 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또 제가 하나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희 집 아이들이 품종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푸들, 말티즈, 렉돌 고양이. 그래서 제가 품종 동물을 되게 좋아할 거라는 오해가 있으신데 사실 제 전생에 걸쳐서 같이 지냈던 친구는 사실 품종이 없는 친구였어요. 품종을 알 수 없는 친구였고 심지어 저는 품종을 알 수 없는 친구들을 더 사랑을 하는데 보통 어쩌다 보면 와 있는 친구들이 좀 이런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누가 지금 협박했나요?
아,
<laughs> 선생님께서 이게 본인이 이제 먼저 해명을 미리 해주셨네요.
수의사들이 그 반려동물 친구들을 좀 만날 수 있는 유리한 조건에 있긴 합니다. 동물병원에서 진료하다 보면 오갈 데 없는 친구들이 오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동물을 진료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새로운 친구들을 좀 만날 저기가 있는데 제가 느끼는 건 아, 내가 선택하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이 친구들이 선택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를 친, 어, 선택한 친구들 어, 이남, 이녀, 어, 이견, 이묘와 함께 지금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유명한 티비 프로그램이죠. 동물농장에 또 국내 최장수견의 보호자로 출연하셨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막 자료 화면이 막 나가나요? 아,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인지를 못하실 수 있어요. 저 지금보다 훨씬 더 뚱뚱한 아이 하나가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을 텐데요. 순돌이는 운이 좋게 국내 최장수견이라고 소개가 됐고요. 제가 처음으로 인턴 생활을 하던 동물병원에서 만났어요. 아이를 처음 만나자마자 제가 입양을 했던 건 아니고 그 당시에 이제 동물병원에 위탁이 되어 있거나 동물병원에서 이제 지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보호자들 없이 그렇게 지내던 친구였어요. 그래서 사정이 좀 딱하긴 하죠. 왜냐하면 주인이 없는 상태에서 동물병원에서 지내는데 주로 간호사 선생님들이랑 미용사 선생님들이 이제 돌봐주셨고 동물병원으로 좀 제공되는 샘플 사료 같은 거 먹으면서 어, 사는 친구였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처음부터 눈을 사로잡았던 건 아니고요. 한 이 년 동안은 그냥 이 친구랑 저랑 그냥 같은 직장에서 근무하는 직원 정도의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순돌이는 밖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호자님들한테 애교를 되게 잘 떨었거든요. 이렇게 어떤 보호자님이 강아지 안 안고 있고 혼자 있으면 그 가가지고 자기 만지라고, 특히 만져주면 좋아하는 부분이 있어요. 왼쪽 엉덩이 쪽을 계속 만지라고 해가지고 보호자님들 귀여워했는데 순돌이가 좀 기구한 사연이 있었어요. 저도 이제 순돌이가 떠나간 다음에 순돌이를 알고 계셨던 분들한테 연락이 오면서 이 순돌이 사연을 알게 됐는데 놀이터에서 유기견인 채로 아이들이 발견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동물병원 데려왔는데, 반려견 보호자님들 아시는 좀 무서운 전염병이죠. 개홍역, 디스템퍼에 걸려있는 상태였었어요. 보호자님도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왔기 때문에 많은 가능성으로 그때 하늘나라를 갈 수 있었는데 정말 기적적으로 살아났어요. 그러고 나서 건강을 되찾은 다음에 새로운 집으로 입양을 갔는데, 입양 가서 행복하게 살았다라면 저는 만날 수 없었겠지만 순돌이한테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순돌이한테 불행이 닥쳐요. 세 살쯤이 됐을 때 어, 교통사고를 난 거예요. 근데 이제 보호자님의 경우에는 어, 본인께서 이제 치료를 부담하시는 어렵다고 결정을 하시고 어, 동물병원에 그냥 두고 가셨고, 동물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서 살게 됐는데 이제 보호자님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여자분들한테 엄청 애교를 잘 떨었어요. 순돌이는 일단 남자애인데 그 미용사 간호사 선생님이 되게 애틋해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미용사 간호사 선생님들이 거기 수의사 선생님이랑 원장 선생님 설득해서 이제 병원에서 생활을 했는데, 미용사 선생님이랑 간호사 선생님 이동을 하시게 되면 순돌이를 주로 돌보시는 분들이 따라서 순돌이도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몇 차례나 그런 동물병원을 전전하다가 저랑 이제 만나게 됐는데, 여기서도 순돌이가 또 보통 주인공들한테는 고난이 많이 닥치는 것처럼 우리 순돌이한테도 고난이 닥친 게, 순돌이가 열두 살이나 됐는데 제가 일하던 큰 동물병원에 새로운 원장님이 오셨는데 순돌이가 희한하게 그 원장님 책상에다 계속 소변을 보는 거예요. 원래 그랬던 애가 아닌데. 단지 그러한 개인적인 미움을 통해서 그런 결정을 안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동물병원 운영하는 데 있어서 보호자도 없는 아이가 동물병원을 계속 활보하는 거는 좀 이해하기, 납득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고 생각하신다고 말씀하셨고, 또 이 아이가 나이가 또 많기 때문에 누군가 되게 집중해서 돌봐줘야 되는, 그러지 못할 거라면 차라리 떠나보내는 게 맞다라는 결론을 내렸었어요. 아, 그래서 사실 그때 순돌이를 쳐안고 <laughs> 제가 탈출을 합니다.
아...
<laughs> 그래서 제 첫 동물병원에서 순돌이를 같이, 그 위대한 유산인 것처럼 순돌이랑 같이 나왔고요. 사실 그때만 해도 순돌이가 열두 살 정도 됐기 때문에 아주 오래 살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얘의 마지막 동안은 좀 부족하지 않고 편안하게 지내기자 했는데 저희 순돌이가 되게 오래 살았죠. 십이 년을 살았죠. <laughs> 그래서 십이 년을 살아가지고 스물네 살까지 샀는데, 나중에 순돌이가 처음 그 병원에 왔을 때 어, 한 살이 아니었다, 세 살이었다라는 게 밝혀지면서 스물일곱 살까지 살았다는 걸 알게 됐고요. 제 인생의 모든 아이들이 다 소중하지만 순돌이는 저한테 정말 많은 영향을 준 친구예요. 저라는 사람이 만들어지는 데 영향을 준 친구라고 생각해요. 같이 보낸 시간도 무척 길지만. 그래서 음, 네. <laughs> 제가 길렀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살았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희가 젊은 시절에 반려견을 기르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 예전에 나눈 적이 있었는데, 제 삼십 대에 순돌이가 없었다면 제가 과연 살아있을까? 이렇게 개만족 채널에서 그 피디님도 뵙고 이렇게 시청자님도 뵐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네. 제 삶의 정말 큰 부분이고, 그리고 제 인격이나 지금의 제 성격을 형성하는 데도 순돌이가 엄청나게 지대한 영향을 줬기 때문에 순돌이에 대해서는 순돌이를 제가 길렀다라고 생각하기보다 순돌이랑 같이 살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순돌이가 굉장히 오래 장수를 했단 말이죠.
예.
그러면은 아무래도 같이 살았지만 노견으로서 관리가 좀 많이 들어갔어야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네네.
좀 어떠셨나요?
일반 보호자님들에 비해서는 제가 좀 지식이 많았고, 그리고 의료적인 혜택을 지원해주기에 좀 유리한 조건들을 가지고 있었던 건 사실인 것 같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돌이 오래 사는 건 되게 순돌이의 행운이기도 하고 하늘의 약간 은총? <laughs> 은혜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노견이 되면 보호자님들께서 진짜 느끼시는 게 외모적인 변화가 상당히 많이 오는데, graying face라고 해서 털 색깔이 좀 허해지거든요. 순돌이는 이미 하였죠. <laughs> 이미 털 색깔이 바래고 있고 이미 하였고요. 그리고 또 치아 탈락이 되는 거 많이 보실 거예요. 순돌이는 이미 이빨들이 거의 빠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심지어 강아지 홍역을 앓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홍역의 이제 부작용 중에 하나가 신경 증상이 있거나 이빨에 에나멜질이 파괴되는 건데, 순돌이 그랬기 때문에 더 다른 아이들보다 이빨이 없는 상태였어요. 그래가지고 이미 온 노견이니까 어떻게 관리할까 생각했을 때 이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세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치아 관리 부분이에요. 얘네들의 삶의 질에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주거든요. 사료를 꿀떡꿀떡 삼켜 먹는다고 말씀하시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아를 가지고 있거나 가지고 있지 않은 거, 그리고 치주질환이 있고 없고의 영향이 되게 큰데 순돌이는 이빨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른 보호자님들 이빨이 있으시면 잘 유지시켜 주시고 스케일링도 해주시고 정기검진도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체중 관리예요. 반려견의 경우에는 보통 나이가 들면서 체중이 늘거나 체중이 좀 줄어요. 체중이 느는 경우는 활동량이 적어지면서 식사량은 그대로 보존되기 때문인데, 체중이 늘면, 물론 저같이 체격 좋은 애가 말할 건 아니지만 체중이 늘면 관절에도 많이 영향이 가고요. 피부에도 안 좋을 수 있고 종양 발병률도 높아지고 심장, 신장 질환에도 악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체중 관리 해주시는 게 좋은데, 또 반대로 체중이 빠지는 경우라면 오히려 근육량이 좀 줄어들어서 체중이 빠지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순돌이는 너무 똑똑하게 자기의 활동량이랑 먹는 양을 되게 조절을 정말 잘했던 것 같아요. 약간 변이 묽어지면 보호자님들이 사료량을 조절하시거나 아니면 약간 처방 사료를 먹이시거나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순돌이 관련해서 소화불량에 대해서 진짜 힘들었던 적이 한 번도 없는 게, 순돌이는 약간 어 제가 오전에 변이 물다라고 인지를 하면 스스로 식사량을 좀 줄여요. 그러면서 다시 정상적인 변을 오고, 그래서 그게 참 신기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가 수분 관리인데, 노령견일수록 몸이 수분 함유량이 좀 줄어들어요. 근데 이 수분량이 줄어든다는 게 이 장기의 부전이나 장기의 기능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걸 얘기하거든요. 특히나 뇌 회백질의 수분이 부족해지면 치매라고 말하는 노령성 인지장애 증후군이 와요. 순돌이도 막바지에 노령성 인지장애 증후군을 좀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물을 많이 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순돌이 같은 경우에 열여덟 살 때부터 건사료를 먹이지 않고 습식사료를 먹였고요. 순돌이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조금 덜 움직이게 되잖아요. 그러면 물을 먹으러 가는 것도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순돌이가 있을 당시에는 저희 집 물그릇 장수가 여덟 군데, 그러니까 어딜 가도 물이 있고 쉽게 물을 먹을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수분 보충에 대한 부분을 조금 많이 지원해줬던 것 같습니다.
순돌이와의 하루 루틴이라고 할까요? 뭐 그런 걸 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여러분, 노령견이랑 살 때 가장 무서운 점이 뭔지 아십니까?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요. 뭐 퇴근하고 숨을 쉬는지 뭐.
일어나지도 않아요. <laughs> 일단 아침에 숨을 죽이고 이렇게 천천히 다가가서 배가 오르락 내리락 거를 그런 거 확인해야 됩니다. 그런데 또 단잠을 자는 걸 깨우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와서 음식을 준비하죠. 근데 이제 저희 경우는 습식사료를 먹이기 때문에 이제 습식사료 먹이는 게 건사료보다 좀 더 번거로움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순돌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치아의 중요성도 말씀드렸지만 기저질환이 없는 아이가 나이가 들면 점점 힘이 빠진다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강아지를 돌보는 거랑 되게 비슷해져요. 근데 이제 순돌이가 나이가 드니까 식욕은 있는데 혀로 음식을 넘기는 것도 조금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밥그릇에 그대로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습식사료 경단을 만듭니다. 입의 크기에 맞춰서 넣어주면 이제 훨씬 더 삼킨 걸 좋아하고 화장실이나 이런 거 문제 없는지 확인하고 이제 퇴근을 하죠. 아니, 출근을 하죠. <laughs> 출근을 하고 퇴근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의 어린아이들은 다 마중을 오기 때문에 아, 이 아이가 잘 지냈나 보이는데 나이가 들면 그 아이들이 들리지 않아요. 들리지 않기 때문에 푹 잡니다. 보호자가 왔어도. 그럼 이제 저희는 조바심을 내면서 아이가 있는 데까지 가고 숨이 오르락내리락 오르는 걸 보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저녁을 먹이는, 먹이는 그런 루트였는데, 사실 노령견이 되면 활동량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지원해줘야 될 건 많은데 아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게 많이는 없어요. 그래서 순돌이한테 좀 추가적으로 했던 건 아무래도 근골격계 쪽에 좀 긴장을 완화시켜줘야 하기 때문에 전기방석 같은 걸로 좀 더 따뜻하게 해주면 거기서 쉬는 걸 좀 더 편안해 했고, 만질 때 그냥 다른 아이들 예쁘다고 쓰다듬는 거랑 좀 다르게 기본적으로 다들 마사지를 하실 수 있거든요. 사실 순환이 잘 안 돼요. 그리고 잘 안 움직이고 보니까 근육이 좀 경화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몸을 좀 주물러 주시는 것만 해도 통증을 조금 완화시켜 준다거나 긴장을 완화시켜 주는 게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했고요. 나이 들면 귀도 잘 안 들리는데 눈도 잘 안 보여요. 순돌이의 경우에는 백내장 같은 부분은 없어서 나이 들어서도 눈이 좀 맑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산책은 좀 저녁 산책은 좀 안 하는 편이었어요. 왜냐하면 안 들리고 잘 안 보이니까 저녁 때는 아이가 좀 헤매요. 저희 순돌이가 많이 늙었다라는 걸 제가 인지했던 것, 산책 때 저 잘 못 찾아올 때, 못 쫓아올 때 그런 부분을 했기 때문에 산책을 주로 이제 좀 낮 시간에 좀 많이 하고, 산책은 좀 걸리는 것보다는 밖에 데리고 나가는 거에 좀 중점을 뒀어요. 많이들 산책을 어, 신체 활동이라고 생각해서 데리고 나가서 걸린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산책은 신체 활동보다 정신적인 활동도 되게 중요해요. 새로운 걸 보고 듣고 냄새 맡고. 근데 이 친구의 경우에는 잘 안 보이고 잘 안 들리니까 냄새를 실컷 맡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또 집안에서만 있으면 맡을 수 있는 냄새가 사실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밖에 데리고 나가서 다양한 좀 냄새 맡게 해주고 바람도 세게 해주고 촉각적인 좀 자극도 주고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
동물농장에 또 출연을 하셨으니까 그 이후에 저희 집 노견인데 뭐 어떻게 뭐 조언을 요청했다거나 뭐 이런 게 많았을 것 같아요. 뭐
그 노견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제일 고민하시는 게 병원을 데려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이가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정기적으로 계속 병원을 가시기 때문에 문제가 되진 않는데, 어, 특별히 안 아프면서 나이 든 아이들도 있어요. 기저질환이 없는데 노견인 친구가 있는데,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 건강검진 할 때 사실 좀 스트레스잖아요. 피도 뽑아야 되고 이상한 자세로 엑스레이도 찍어야 되고 하니까 어, 건강검진 하는 게 맞아요? 라는 질문 상당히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때 늘 하시는 게 건강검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젊었을 때보다 더 자주 가셔야 돼요. 그래서 열 살 이하일 때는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 건강검진 생각하셨다면 오히려 나이 들어서는 일 년에 두 번 정도 건강검진 해주시는 게 좀 좋다고 말씀드렸고, 이 아이들이 예전보다 많이 안 움직여요. 그리고 좀 소통할 수 있는 부분도 좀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알려면 의료적인 좀 지원을 좀 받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스케일링을 못하는 건 아니고 스케일링을 할 수 있는지 검진을 하신 다음에 결정을 하셔야 되고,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동물병원을 안 가는 게 아니라 차라리 동물병원 좀 더 자주 가시고 자주 상담을 하시고 자주 문의하시는 게 보호자님들께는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물론 순돌이의 경우에는 수의사랑 같이 살았기 때문에 <laughs> 좀 차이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노견이 되면 많이들 안타까워하세요. 힘들어 하시는데 사실 노견을 기른다라는 건 되게 자랑할 만한 일입니다. 그 나이가 들 때까지 사랑과 책임으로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이 애가 나이가 들은 거예요. 사람의 경우엔 육아의 마지막이 이 아이를 독립시키는 거예요. 근데 반려동물의 마지막은 이 아이가 나이 들어가는 걸 내가 봐주고 돌봐주는 게 마지막 저희 졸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노견이 됐다는 걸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오히려 요거는 보호자와 반려동물 사이에 오랜 기간 동안 함께 했다라는 증거기 때문에 이걸 너무 안타까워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우리 아이는 막 스무 살까지 살 거예요, 서른 살까지 살 거예요. 떠나가는 거에 대한 부정을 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근데 그걸 부정한다라는 게 꼭 좋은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부정한다기보다 우리 아이가 나이 들어가고 있고 나와 이 아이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는 좀 줄어들고 있다라는 건데, 이 부분을 사실 인정하시는 게 더 중요하고, 그리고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 없을 수 있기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그 시간 동안 더 같이 행복하고 더 같이 돌봐주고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려견과 보호자들의 만족을 위하여 개 산다.
같이
감사합니다.